오늘 사무엘하 칠 장을 보시면은 일 절을 보시면은 이렇게 말을 합니다. 여호와께서 주위의 모든 원수를 무찌르사 왕으로 궁에 평안히 살게 하신 때에, 이렇게 말을 하고 있어요. 다윗이 왕으로 세움을 받고 그리고 왕궁에서의 평안한 삶을 살고 그리고는 이 다윗을 어렵게 했던 원수들, 대적들을 물리치신 그 장본인이 누구냐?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 그 장본인이다라는 사실을 일 절에서 먼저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다윗은요, 지금 이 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볼지어다 나는 백향목 궁에서 살거늘 하나님의 궤는 휘장 가운데 있도다. 칠 장 오 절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그렇게 하려는 게 네가 진짜 하나님을 위하여 라고 하는데 그게 맞냐라고 하면서 하나님이 질문을 던지는데요. 아, 이걸로 보아서 지금 이 다윗은 성전을 건축할 마음을 갖는 것이 하나님을 위하여 라고 그는 그렇게 생각하며 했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오늘 사실 뒤에 보겠지만은 이 다윗은 이 하나님의 법궤가 있어야 될 성전을 건축하는데 실제로는요, 하나님을 위하여라고 말은 하지만은 자기 자신을 지키고 싶은 거예요. 자, 한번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볼까요? 볼지어다 나는 백향목궁에 살거늘 하나님의 궤는 휘장 가운데 있도다. 우리 성경에는요, 이거를 볼지어다라고 했는데 원문에 조금 더 가까이 번역하면은 이런 말입니다. 부디 헤아려 주세요. 이런 말이에요. 자, 이 말 속에는 언뜻 보면은요, 아, 참 제 마음이 불편하니까 아, 하나님의 법궤가 머무를 좋은 집을 짓게 해주세요 라고 하지만은요, 사실은 잘 보면은 이 말 속에는 거기 하나님에게 물었다든지 하나님 이렇게 하는 게 맞습니까 라든지 이런 말이 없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 성전을 지어서 법궤를 성전에다가 두려고 하는 다윗은 하나님 앞에 당당하지 못한 모습인 것을 알 수 있어요.
자, 오늘 이러한 계획 속에서 이 다윗이 실수하는 장면이 오늘 육 장과 칠 장에 걸쳐서 나오게 됩니다. 한번 저와 여러분이 육 장 십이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다윗이 하나님의 법궤를 어디로 옮기려고 하고 있느냐 하면은요, 오벳 에돔의 집에서 다윗 성으로 이 법궤를 육 장 십이 절에 보니까 옮겨 놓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이게 뭐가 문제일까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원래 하나님의 성막은요, 실로라는 이런 지역에 있었어요. 근데 실로라는 지역에 있다가 블레셋에 이것을 빼앗겨 버렸어요. 그리고는 이제 블레셋 땅에서는 큰 재앙으로 인해 갖고 어떻게 되느냐면은 이 법궤가 다시 이스라엘 땅으로 돌아오게 돼요. 근데 그 돌아오는 그곳이 어디냐면은 벳세메스라는 곳이에요. 그리고는 그게 어디로 가느냐면은 기럇 여아림, 다른 말로는 바알레 유다라는 요 지역에 머물고 있을 때 지금 다윗이 법궤를 최종적으로 옮기려고 하는 게 어디냐? 빼앗겼다가 다시 원래 있었던 장소 실로로 가야 되잖아요. 근데 실로라는 지역으로 안 가고 어디로 오느냐? 자기 성에다 갖다 놓는 거예요. 여러분, 이건 잘 보면은 다윗은 하나님을 위한다고 말은 했지만은 실제로는요, 다윗이 꿍꿍이가 있는 거예요. 지금까지 다윗은 하나님께 묻고 행동하던 자였어요. 그런데 지금 하나님이 명령도 하시지 않았고 다윗도 묻지도 않았어요. 하나님을 위하여라면은요, 법궤를 둘 성전을 짓는 것이 아니라 자기가 했던 하나님께 묻고 말씀을 들어야 하는 게 하나님을 위하는 자들의 삶의 모습인 거예요. 자, 이렇게 우리가 생각할 때는 하나님께서 다윗이 법궤 둘 성전을 만드는 일을 어떻게 생각하셨을까? 오 절 함께 보겠습니다. 네가 나를 위하여 내가 살 집을 건축하겠느냐? 오 절을 원문으로다가 풀어보면은 이런 말이 됩니다. 한번 화면을 보시기 바랍니다. 다윗아, 네가 나를 위한다고 지금 말하고 있느냐? 그런데 네가 어떻게 내가 앉을 신전을 지으려고 해? 그러면서 육 절에는 부연해서 너 나를 그렇게 여기면 안 돼, 다윗아 하면서 교정해 줍니다. 바꿔줘요. 나를 만들어 놓은 신으로 여기지 마. 나는 그렇지 않아 하면서 육 절을 한번 보세요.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던 날부터 오늘까지, 그 다음 말입니다. 집에 살지 아니하고. 이거는요, 관용 표현, 은유적인 비유적인 표현이에요. 이게 뭐냐 하면은 나는 만들어진 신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만들어진 신들은 다 신전 만들어 놓고 신전에다가 앉혀 놓는데 나는 그런 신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한번 보면은요, 여기에 보면은 집이라는 신전과 성막 장막은요, 대조를 이루어요. 신전은 안 움직여요. 성막 장막은 움직여요. 이렇듯이 하나님은 거닐고 계세요. 이거 완전히 다른 거죠. 대조가 이루어요. 대조가. 하나님은 머물러서 신전에서 앉아있는 분이 아니고요. 하나님은 성막과 장막처럼 다니는 분이에요. 동행하고 함께하는 분이에요. 자, 그런데 이렇게 하나님을 만들어진 신처럼 어디에서 딱 앉아있는, 신전 안에 앉아있는 그런 모습으로 생각하고 있는 다윗에게 이렇게 깨닫게 해주면서 하나님이 다음에 나오는 액션이 뭐가 되어야 될까요? 뭐가 되어야 될까요? 책망이죠. 이게 이렇게 너 지금 지금까지 잘해놓고 지금 왕 되니까 지금 뭔 생각을 하고 이렇게 하고 있는 거야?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렇지 않더라는 거죠. 하나님이 팔 절서부터 축복을 해주시기를 시작합니다. 자, 한번 보시면은 거기에 보면은 어, 이런 말을 나옵니다. 칠, 팔 절 구 절에 나오는데 먼저 제가 결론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네가 나를 위한다고 하니 마치 내가 너의 돌봄이 필요한 것 같구나. 다윗아, 너 생각해라. 네가 나를 돌보는 게 아니야. 오히려 내가 너를 돕고 있어. 그러니까 네가 나를 위해서 집을 짓는 거 말아라. 내가 너를 위해서 집을 지어줄게. 오늘 이 이야기가 십일 절까지의 내용입니다. 구 절의 축복의 내용을 다시 한번 잘 보세요. 네가 가는 모든 곳에서 내가 너와 함께 있어. 이 말은 무슨 뜻이냐면요, 나는 신전에 앉아있는 신 아니라는 거예요. 나는 네가 어디를 가든지 나는 항상 네 곁에 있고 모든 곳에서 너와 함께하고 있는 그게 나 여호와지 앉아있는 신이 아니야. 너 다윗 이때쯤이면 깨달아야 되지 않을까? 하나님께서는 구 절의 축복의 말씀을 통해서 책망보다는 바로 자신을 알고 자신이 어떻게 오해를 했는가를 깨닫고 바로잡도록 하고 있어요. 십일 절에도 보면은요, 여호와가 너를 위해서 집을 짓고 이렇게 말해요. 자, 계속 강조하는 게 뭐냐면은 내가 여호와가 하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도우시고 하나님이 승리케 하시고 하나님이 평안을 주시고 하나님이 싸워주시면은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뭐냐면은요, 일 터졌으면은 하나님께 물어야 돼. 하나님께 물어야 돼. 하나님께 물어야 돼.